안녕하세요. 유림종합전기입니다. IP217 수중펌프를 수리하다가 지금 분해를 해가지고 다 깔아놨는데요. 이제 뭐 조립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까 해가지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 코일이 이거는 정상인 코일인데요. 이 코일이 요렇게 탄 이제 코일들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탄 코일들도 있습니다. 하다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 코일이 이제 코일 탄 모양을 보면은 이게 어떻게 망가졌는지 알 수 있다고 하잖아요. 근데 여기 요렇게 탄 코일 모양은 이게 요쪽이 여기 타고 요쪽이 이렇게 안 탔잖아요. 여기 보시면 여기 안 타고 요쪽이 이렇게 타는 거는 요게 스타트 코일이고 여기 메인 코일입니다. 여기가 메인 코일이고 여기가 스타트 코일이기 때문에 이제 스타트는 정상적으로 됐는데 이제 뭐가 걸리거나 해가지고 메인 코일 쪽에 뭐가 걸리거나 해가지고 메인 코일 쪽만 탄 겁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사용자 부주의라고 할 수 있죠. 이게 스타트는 정상적으로 됐는데 타다가 무슨 찌꺼 돌이라든지 뭐 비닐이나 무슨 그 깨지지 않는 물건 뭐 이런 뭐 나무 토막이나 이런 게 들어가 가지고 딱 걸려 가지고 안 돌아가니까 모다가 열을 받아서 이렇게 메인 코일 쪽이 탄 겁니다. 예, 요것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도 이렇게 여기가 이쪽에 보면 이건 이극이라서 이쪽에 양쪽으로 코일만 이렇게 감겨 있고 요건 스타트 코일이거든요. 예, 이게 이제 콘덴서가 기동을 해줄 때 요 스타트 코일 쪽에 전기가 들어가면서 위상 그 차가 생기면서 이렇게 모다가 돌아가는 원리인데, 예, 여기에서 2극짜리는 이게 코일이 양쪽으로만 있습니다. 이렇게 4극짜리는 양쪽으로 이렇게 네 군데가 있고요. 요것도 이제 메인 코일 쪽이 탄 거니까 뭐가 걸려서 탔겠죠. 이거 완전히 시커멓게 타버렸습니다. 이거는. 근데 요것도 자세히 보시면은 요쪽이 더 시커멓죠. 요쪽이 더 시커먼 게, 예, 이게 뭐가 걸려서 탄 게 이제 맞는 겁니다. 요 코일 같은 경우는 요쪽이 메인 코일이고 요쪽이 스타트 코일입니다. 요거는 스타트 코일 쪽에 탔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걸려가지고 뭐가 걸려가지고 스타트를 못 해줘서 코일 타버린 겁니다. 이거는. 예, 요거 같은 경우는 코일이 멀쩡합니다. 보기에는 육안으로 봐서는 코일이 손상된 데가 없습니다. 예, 육안으로 봐서는 손상된 데가 없는데 조립을 하면은 어스가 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육안으로 봐서는 판별이 안 되지만은 이 코일 속에 어디가 이제 합선이 되거나 붙은 겁니다. 이게 조립을 해가지고 모터를 기동시키면은 차단기가 떨어집니다. 이런 경우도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모터를 돌리는데 힘이 없이 돌아간다든지 돌았다 안 돌았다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이게 로터라 그러는데 로터가 고장나는 경우도 있어요. 간혹 가다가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실금이 가는 게 보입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이게 보이시나요? 예, 요 로터가 끊어진 겁니다. 이거는 이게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실금이 간 게 보이시죠? 예, 여기 하얗게 실금한 게 보입니다. 이 로터가 안에서 끊어진 거기 때문에 요 부분에 돌아가다가 요 부분이 되면은 모터가 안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모터가 돌았다 섰다 한다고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 요거처럼 정상적인 로터는 상태가 깨끗합니다. 그냥 어디 금이 간 데가 없습니다. 예, 요렇게 되어 있는 게 정상적인 상태입니다. 아예 그냥 깨끗하죠? 예. 먼저 베어링을 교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베어링 플러를 껴가지고 베어링을 교체해 주겠습니다. 예. 베어링 플러가 너무 커가지고 작은 걸로 해서 이렇게 교체를 해줬습니다. 예, 베어링 상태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예, 일단 이렇게 새 걸로 교환을 해주겠습니다. 베어링을 교체를 했고요. 베어링 카바 스프링을 끼고 이제 베어링을 이렇게 조립을 합니다. 예, 베어링을 이렇게 넣고 손을 바깥으로 빼고 베어링 공 네, 조립하기 전에 어스나는 게 없는지 메가 테스터기로 테스트를 먼저 한번 해줍니다. 예, 불이 반짝반짝 하는데 전혀 움직임이 없죠? 예, 어스가 없는 겁니다. 운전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요. 여기 이렇게 꾹 눌러진 상태에서 잘 돌아가네요. 보이시나요? 예, 안에 로터가 잘 돌아갑니다. 소리도 안 나네, 베어링 갈았더니. 이 상태에서 상부 먼저 조립을 할 수도 있는데, 상부 먼저 조립을 하면 나중에 뚜껑이 걸려가지고 조립이 안 되고 밑에 하부 먼저 조립을 해줍니다. 여기다가 키를 한번 꽂아주고요. 들어가서 오일을 채워주고요. 네, 깨끗한 오일을 채워주고 하부에 이게 딱 맞게 구멍 끼는 부분이 있습니다. 끼는 부분에다 하고 있고, 예, 하부 조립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선을 연결할 때 보통 단자로도 연결을 하는데요. 단자 종류가 생각보다 되게 여러 가지입니다. 이제 저희가 이제 쓰는 단자만 해도 그리고 단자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인데, 여기서 쓰는 단자는 이제 총알 모양으로 생긴 그 단자거든요. 연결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조립하실 때도 터미널 단자를
해야지 남이 돈 쉽게 못 먹어. 그렇게 하다 보면은 아, 이런 일이 생기는 거야. 요즘 건설 경기 안 좋아갖고 내가 한 바퀴 돌았단 말이야. 가만히 전화했더니 전부 월급도 못 주고 일은 다 주고 있어. 지방에 일이 들어가잖아. 아, 근데 주방이 하다 보면 건설사 100억 정도 하는데도 4,000%는 100%가 1,000억짜리 와, 씨발, 뭐, 6,000원에 내가 또 50% 한 게 들어가고. 그다음에 지금 설립사는 쓰는 거야. 아까도 전화 왔어.
이 터미널 찝으실 때
차 바로 지나갈 수 있을까요? 내 후배놈이 그 안전한 안 받으면 일을 안 해. 그 새끼는 그 이런 학교, 이런 가는데 돈 못 받아서 남는 일은 편한데 안전도 없고 돈을 못 받아. 그래서 나한테 매일 돈 빌려달라 했잖아. 이 친구 2천만 원 빌려.
네, 여기 조립을 하기 전에 프로토 스위치하고 전선 5단계 가서 조립을 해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수리가 완전히 다 끝났습니다. 한번 돌아가는 걸 한번 볼까요? 어우, 소리도 뭐 거의 안 나고 새 거보다 더 좋은 것 같은데요. 베어링 소리가 거의 안 납니다. 네, 작동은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네, 공구상가에서 영상을 찍다 보니까 주변 소음이 많이 생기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